안녕하십니까, 최혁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전 시간 연습 문제에 이어서 심화 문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자, 누누이 강조하지만 선생님이 반드시 문제라는 건 풀이하기 전에 반드시 풀어보시고 틀린 것 위주로 예, 가져가셔야 어, 우리 학생 여러분들께서 도움받을 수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심화 문제 오늘 육십오 강인데요. 자, 페이지는 이백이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 되겠습니다. 문제 다섯 문제 정도 있죠. 한 문제 한 문제씩 선생님과 풀어가면서 어, 여기에 필요한 내용이 뭔지, 그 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접근해 가는지를 어, 보시고 예, 자기 거와 어떻게 다른지 좀 비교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죠. 이백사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변의 길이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일인 요 세 변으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최대각, 가장 큰 각의 크기를 구하라는 것이 바로 요 문제의 어, 맥이 되겠죠. 자, 일단 최대각의 크기를 구하려면 결국은 최대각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아셔야 되는데요. 이 최대각이라는 것은 우리가 배운 바와 같이 이 최대각이라는 것이 나오려면 결국은 가장 긴 변의 길이의 대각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가장 긴 변의 길이의 대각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결국은 내가 왜 가장 긴 변의 길이로 접근을 해야 되느냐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주어진 것, 것들이 보시면 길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세 변의 길이로 주어졌기 때문에 각을 전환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즉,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이 각 자체를 길이로 전환하는 과정이 없으면 이 문제는 풀기가 힘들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최대각의 크기라는 것이 길이로 전환했을 때는 바로 무엇이 되느냐를 먼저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긴 변의 길이의 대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긴 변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는데요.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바로 누구냐면 이 셋 중에서 골라야 되죠. 그런데 우리가 뭐 우리 문제풀이 해보시면 알겠지만 뭐 가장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건 뭐 중학교 때 개념 이미 배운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는요, 약간 쉽게 구하는 방법 선생님이 요령을 가르쳐 드릴게요. 길이에는 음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만 알면 이 문제는 아주 쉽게 해결됩니다. x에다 영 집어넣으면요, 빵빵 일이죠. 그 다음에 빵 들어가면 일이죠. 빵 들어가는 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음수 나오죠. 이거 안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영은 안 된다는 뜻이고요. 일 들어가 봅시다. 일 들어가게 되면 일, 일, 일이니까 삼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일 들어가게 되면 또 삼 나옵니다. 여기 일 들어가면 영 나와버리죠. 길이에는 영, 음수가 없죠. 그러면 삼각형의 어, 어, 세변 자체가 이제 정의되지 않기 때문에 적어도 x는 몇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냐면요, x는 일보다 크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x가 일보다 큰 값을 하나 집어넣어 보면 돼요. 예, 안 그러면 이 문제 성립 안 하니까. 이 집어넣어 볼까요? 사, 이, 일이니까 얼마가 됩니까? 칠이 되죠. 그럼 이 집어넣으면 사, 오가 되겠죠. 이 집어넣으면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긴 변은 누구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요 놈이 바로 가장 긴 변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가장 긴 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변이 짧은 변들이 있겠죠. 이렇게. 자, 가장 긴 변에 해당하는 길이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변의 길이가 이 엑스 플러스 일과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의 최대각은 뭐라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가장 긴 변의 길이의 대각이다 그랬죠? 그러면 가장 긴 변의 길이가 누구냐면 요각이잖아요. 요 변이잖아요. 그죠? 요 변의 대각은 바로 요각을 의미하는 거죠. 자, 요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세타라는 각의 크기를 구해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이 세타를 구하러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찾아내야 되겠죠. 자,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한 내각의 크기를 알고자 할 때는 무엇을 쓴다라고 그랬죠? 바로 제이 코사인 법칙을 쓰자 그랬죠. 자, 제이 코사인 법칙. 자, 기억나십니까? 제이 코사인 법칙 어떻게 돼요? 각도를 구하고 싶을 때는 예를 들어서 코사인 A라는 것은 바로 이비씨분의 자, 어떻게 된다고요? 자, 분자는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마이너스 이비씨가 된다라고 그랬죠? 자, 요 성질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는 A라는 각 대신에 세타라는 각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자, 우측에다 선생님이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코사인 세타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비씨라는 것은 A가 아닌 비씨니까 요 두 개의 변의 길이를 의미하겠죠. 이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분모가 되겠고요. 자, 분자 정리하러 갑니다. 자, b제곱이라는 것은 요놈의 제곱, 요놈의 제곱 둘 중에 하나죠. 그죠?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고요. 자, 빼줘야 됩니다. 두 배에, 두 배에 비씨죠? B와 C의 곱입니다. 비씨, 비씨, 아이고, 잘못 썼죠, 선생님? 공식 잘못 썼습니다. 요거 이비씨 아니죠? A제곱입니다. A제곱. 여기도 잘못 쓸 뻔했네. 자, 여기 A제곱이죠? 예, A제곱 쓰는 겁니다. 요놈의 제곱 쓰는 거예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제곱을 적어주시는 거죠. 그쵸? 자, 분모는 지금 인수분해 돼 있기 때문에 분자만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분자만 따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분자 정리하면요. 자, 앞에 거의 제곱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그 다음에 뒤에 거 플러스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일. 자, 마지막 거 정리해야 되죠. 마이너스가 붙어있죠. 자, 다 반대로 바꿉니다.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되겠고요. 자, 그러면 둘씩 곱한 거에 두 배들이 나오죠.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오게 되죠. 자, 요 놈을 간단히 한 것이 분자가 되겠습니다. 자, 지워보죠. 자, x의 네 제곱, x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세제곱은 안 지워집니다. 그러니까 써야죠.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써야 되겠고요. 자, 지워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x제곱은 사 엑스의 제곱에서 이 엑스의 제곱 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엑스의 제곱을 하나 더 뺄 수 있죠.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요 놈이 지워지고 하나가 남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이렇게 붙게 되겠죠. 자, 다음은 사 엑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플러스 이 엑스가 붙겠고요. 자, 요거 사라지겠습니다. 자, 다음은 숫자 상수만 남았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지워지고 남으니까 플러스 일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 그쵸? 자, 이게 삼 차식이니까 일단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조립제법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 일이죠.
자, 얼마 들어가면 돼요? 지금 대칭형이니까 여기 일 들어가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떡이 되겠고요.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자, 가운데 부호 바꾸면 사라지니까 이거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에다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일, 제로가 되겠죠? 자, 그럼 인수분해한 결과 나왔습니다. 자, 그럼 요거 간단히 해볼게요. 자, 요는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 자, 분모에는 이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분모고요. 자, 분자에 해당하는 것은 지금 어떻게 정리가 됐죠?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이 다 있는 거죠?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남은 게 요거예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를 이렇게 빼내버리면 이거 플러스로 바뀌어버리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봅시다. 자, 그러면 요놈 x제곱 마이너스 일은요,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을 이게 없앨 수가 있겠고요. 이엑스 플러스 일과 이엑스 플러스 일도 사라지죠. 그래서 남는 게 뭐 남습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요거 간단히 해보면 결국은 요 말이네요. 아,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구나. 자, 근데 이 세타라는 각이 어떻게 해요? 삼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이기 때문에 이 세타라는 각은 가장 큰 각이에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영 도보다 크고 어, 구십, 어, 백팔십 도죠? 백팔십 도보단 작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 사분면이나 이 사분면에서 존재하는 코사인의 값을 찾아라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근데 음수를 가졌어요. 그러면 올사탄 코니까 코사인이 음수 갖는 건 일 사분면이 아니라 이 사분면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 사분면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기만 하면 끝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사분면에서 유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자, 이분의 일짜리죠. 이분의 일짜리를 갖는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짜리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그러면 세타가 갖는 각이 몇 도예요? 요 각이 삼십 도가 되니까 우리가 가져야 되는 어, 세타의 각의 크기라는 것은 어떻게 찾아주면 되죠? 동경에 해당하는 각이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 삼십 도 아니에요. 육십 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각은 동경에 해당하는 각의 크기니까 바로 요 각의 크기가 되겠네요. 그쵸? 요 각의 크기는 백이십 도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세타라는 각의 크기는 바로 백이십 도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이백사 번 문제였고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오 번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오씨비에서 어, 대각선 오비와 그랬죠. 대각선 오비와 그 다음에 대각선 에이씨의 교점을 P라고 하고 그랬어요. 요 점이 교점이죠. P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각 비피씨를 갖다가 Q, 어, 세타라고 할 때, 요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랍니다. 바로 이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면 되겠죠. 역시 코사인, 제이 코사인 법칙을 쓰기 위해서 필요한 거리들을 찾아내면 되겠죠. 요 거리 찾을 수 있죠. 육 콤마 영하고 사 콤마 사랍니다. 그죠? 그러면 X차가 얼마예요? 이. 그러면 이는 사에다가 Y차가 사니까 사, 사, 십육을 더해서 루트 씌우면 되니까 요 길이는 루트 이, 루트 이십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길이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또 필요한 길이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만 찾아내면 되죠. 그러니까 요 P점의 좌표를 찾아내야 되겠네요. 자, 이 P점의 좌표를 찾기 위해서 자, 어, 원점 영을 지나, O를 지나고 B를 지나고 있는 직선은 지금 사 콤마 사를 지나고 있으니까 요 직선이 지금 y는 x라는 직선이 되겠죠. y는 x라는 직선. 그 다음에 바로 A와 C를 연결하는 이 대각선, 이 대각선의 직선은 어떻게 됩니까? y는 기울기가 육분의 삼짜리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분의 일엑스, 그 다음에 y절편이 삼짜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필요로 하는 게 점 P의 좌표니까 교점의 좌표를 찾아줘야 되겠죠. 자, 교점의 좌표는 얘네들이 쌤쌤 놔두고 풀어버리면 되죠. 그래서 x equal 마이너스 이분의 일엑스 플러스 삼. 자, 두 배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엑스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 되겠죠. 그러면 삼엑스 equal 육이기 때문에 x는 이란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점 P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다. x가 이면 y도 이겠죠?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래서 이 콤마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두 변의 길이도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 콤마 이와 사 콤마 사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차가 이죠. x차도 이고 y차도 이예요. 그죠? 이는 사, 이는 사니까 둘이 더하면 팔이니까 여기가 루트 팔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마지막으로 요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이 콤마 이부터 육 콤마 영까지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x차가 사죠? 그러니까 사, 사, 십육에다가 y차가 이예요. 여기도 루트 이십이라는 거 알 수 있네요. 아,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제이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자, 분모에 해당하는 게 이 곱하기 요놈 곱하기 요놈이죠? 그러면 루트 팔이라는 것이 이 루트 이고요. 자, 그 다음에 루트 이십은 이 루트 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요놈 분해, 요놈 분해. 자, 분자에 해당하는 건 요놈의 제곱과 요놈의 제곱을 더한 거죠. 그죠? 요놈의 제곱과 요놈의 제곱을 더한 거 스물여덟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놈의 제곱을 뺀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간단히 해봅시다. 자, 간단히 하게 되면 이가 세 개예요. 그쵸? 이가 세 개, 이는 사, 이, 팔이네요. 팔. 팔 루트 십분의 이렇게 되겠고요. 자, 분자에 해당하는 건 얼마입니까? 팔이죠. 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요. 팔은 지워져 버리죠? 그러면 루트 십분의 일이니까 바로 십분의 루트 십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놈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 번 보도록 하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선분 에이비가 일이고요. 자, 요 길이가 일이랍니다.
자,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가 이, 그 다음에 씨디의 길이가 삼이다. 그 다음에 디에이의 길이가 사다 그랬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때 코사인 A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죠? 자, 코사인 A. 자, 여기를 우리가 세타라고 한번 해봅시다. 코사인 A를 이렇게 세타라고 해보죠. 자, 그럼 보세요. 우리가 내접하는 사각형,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에서 두 사, 아, 사각형의 두 대각선의 합은 항상 몇 도가 되게 돼 있죠? 백팔십 도가 되게 돼 있죠? 이건 바로 원주각의 성질이 되겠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요 각의 크기는 몇 도가 되게 돼 있냐면 바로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파이가 백팔십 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백팔십 도에서 세타를 뺀 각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결론은 이 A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선분이 무엇이냐인데요. 그 선분은 바로 B와 C를 잇는, B와 D를 잇는 요 선분이 필요해지겠죠. 자, 그러면 이것은 바로 요 길이가 요 삼각형의 한 변도 되고 요 삼각형의 한 변도 되죠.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 요 길이라는 것은 요 길이라는 것을 가지고 코사인을 두 가지를 쓸 수가 있죠. 요 삼각형에 대해서 한번, 요 삼각형에 대해서 한번. 근데 결국은 똑같은 값을 갖겠네요. 그래서 요 길이를 갖다가 선생님이 A라고 한번 놔둬볼게요. A라고 놔두게 되면요. 먼저 이 일 번 삼각형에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 번 삼각형은 바로 이쪽이 일 번 삼각형, 여기가 이 번 삼각형이라고 하고 써보죠. 자, 일 번 삼각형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A의 제곱은 이렇게 되겠죠? A의 제곱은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요놈의 제곱 플러스 요놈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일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죠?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사. 거기에다가 코사인 누가 됩니까? 코사인 요 각도가 되겠죠? 세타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요 밑에 이 번 삼각형에서 써보면요. A제곱 이퀄, 그 다음에 이의 제곱 삼의 제곱이 되겠네요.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이 곱하기 삼의 코사인. 각도가 몇 도입니까? 여기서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정리가 되네요. 자, 그런데 얘네들이 A제곱으로 서로 똑같았으니까 당연히 이 위식과 아래식도 어떻게 돼야 됩니까? 같아져야 되겠죠? 얘네들이 서로 같다라고 놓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코사인 세타만 가지고 놀 수가 있겠죠? 자, 요거부터 정리하면 일하고 여기가 사, 사, 십육이니까 십칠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마이너스 이, 사, 팔, 팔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자, 이퀄 요렇게 되겠고요. 이퀄. 자, 그 다음에 밑에 거 정리합니다. 여기가 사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삼, 구입니다. 그죠? 그러면 십삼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육이 십이, 그 다음에 코사인, 코사인. 자, 파이 마이너스 세타예요. 파이라는 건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죠. 그러니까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코사인 세타예요. 그러면 부호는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였으니까 두 칸에 갔다가 돌아왔죠. 이, 사분면의 각이니까 여기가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야 되겠죠. 자, 요렇게 정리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 여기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죠? 부호 바꿔줘야 됩니다. 자, 간단히 하게 되면 이거 넘어오죠. 그러면은 넘어오게 되면 얘는 이십 코사인 세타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넘어갑니다. 십삼 넘어가면 사 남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코사인 세타는요. 코사인 세타는 바로 몇 분의 몇? 이십 분의 사가 되니까 사, 오, 이십, 오분의 일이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정답 찾아보면 몇 번에 있습니까? 그렇죠. 일 번이 정답입니다. 일 번. 자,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칠 번 보도록 할게요. 산의 높이를 측정하기 위해서 A 지점에서 산꼭대기 C를 올려다 본 각의 크기가 이십칠 도였다 그랬죠? 자, 여기가 이십칠 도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수평으로 백오십 미터를 이렇게 걸어갔대요. 그 B 지점에서요, C를 올려다본 각의 크기가 육십사 도랍니다. 자, 그때 탄젠트 이십칠 도, 탄젠트 이십칠 도는 요거분의 요거란 뜻이죠. 이것이 바로 영 점 오, 이분의 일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탄젠트 육십사 도는요, 이가 된대요. 탄젠트 육십사 도는 이가 된대요. 자, 그럼 보세요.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냐면 선분 씨디의 길이, 선분 씨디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바로 높이의 길이를 의미하겠죠. 이 높이의 길이를 H라고 둡시다. H라고 두게 되면요. 일단 탄젠트 육십사 도가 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길이의 두 배가 요 길이란 뜻이죠. 그러면 요 길이에 해당하는 것도 나옵니다. 요 길이에 해당하는 건 요 길이의 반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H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구하라는 게 과연 무엇입니까? H를 구하면 해결이 되는데 바로 탄젠트 이십칠 도가 영 점 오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다뤄주면 되겠죠. 즉 무슨 말이냐? 이분의 일이라는 뜻이니까 탄젠트 이십칠 도는 요각에 대한 탄젠트 값이죠. 요놈분의 요놈이 이, 어, 이분의 일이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써보세요. 여기가 백오십 미터예요. 백오십 미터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일 H가 H 분의 분의 뭐가 되죠? H죠. 자, 이것이 몇 분의 몇과 똑같아진다? 영 점 오니까 이분의 일과 동일한 값을 갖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단위는 잠깐 생략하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건 분수식이니까 X자로 곱하면 서로 같아져야 돼요. 그러면 이에이치에 해당하는 것이 누구냐? 바로 요놈이 돼버린다는 얘기죠. 이분의 일 H 플러스 백오십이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이분의 일 넘어가 보세요. 그러면 이분의 삼 H는 백오십이 되겠고요. 자, 만족하는 H는 어떻게 됩니까? 백오십 곱하기 바로 삼분의 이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삼, 오십오, 두 배니까 바로 백, 그 다음에 미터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백칠 번 문제였습니다. 자, 마지막 이백팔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북위 칠십오 도인 지점 A에서, 그랬죠? 북위 칠십오 도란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어, 여기가 적도죠? 적도에서 북쪽으로 칠십오 도만큼 벌어진 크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칠십오 도란 뜻이죠. 이렇게 칠십오 도란 뜻이고요.
지점 A에서 위성을 위로 수직으로 쏘아 올렸답니다. 수직으로 쏘아 올렸는데 얼마 후에 북위 십오 도인 지점, 바로 여기가 북위 십오 도인 지점이죠. 십오 도인 지점 B에서, B에서 이 위성이 처음으로 관측되는 순간, 자, 위성이 여기서 뜰 텐데요. 자, 요건 무슨 말이냐면요. 위성이 만약에 요 땅 밑에 이렇게 있다면 B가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구라면 볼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볼 수 있는 건 수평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으로 갔을 때만 볼 수가 있는 거죠. 수직으로 가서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수직으로 이렇게 갔을 때 요 부분만 바로 관측이 가능한 부분이 되겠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은 지금 이렇게 굴곡이 있어서 밑으로 내려가 버렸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어, 이것의 위성의 위치가 지상으로부터 얼마만큼 올라와 있을 때, 여기서부터 수직으로 얼마만큼 올라와 있을 때 바로 B에서 처음으로 관측되느냐, 바로 이 얘기죠. 그래서 처음으로 관측되는 것은 바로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갔죠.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바로 요 놈과 만나게 되는 요 지점, 요 지점이 바로 처음으로 관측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결국은 문제의 의도를 파악했으니까 봅시다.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뭐냐? 바로 점 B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선을 쭉 보냈을 때 바로 이 지점에 처음으로 위성이 관측된, 관측되는 예, 위치가 되겠죠. 그때 지상으로부터의 높이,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를 구하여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요 길이 구하여라, 이런 뜻이죠. 요 길이 L, 이렇게 찾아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나머지 길이들만 찾으면 되는데요. 주어진 소스가 뭡니까? 북위 칠십오 도, 북위 십오 도니까 여기는 십오 도고요. 요만큼은 십오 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각은 몇 도가 될까요? 자, 십오 도에 몇 도 더해야 칠십오 도 돼요? 여기가 육십 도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특수각의 비를 이미 가지고 있죠. 특수각의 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육십 도면 여기는 당연히 원에 대한 접선이 되니까 직각이 되겠고요. 여기 나머지 각은 삼십 도가 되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자, 요 길이 대 요 길이 대 요 길이 대 요 길이의 비가 몇 대 몇 대 몇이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겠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 결국은 요 전체의 길이는 요 길이의 두 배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서 요 길이에 해당하는 길이 있죠. 자, 이게 바로 과연 무엇일까요? 원의 반지름 육천사백과 동일한 값을 갖겠죠. 그래서 요 길이가 바로 육천사백, 육천사백 미터가 되는 겁니다. 킬로미터죠, 킬로미터. 육천사백 킬로미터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결국 무슨 말이에요? 자, 요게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이. 자, 요 놈의 두 배가 요 놈이란 뜻이죠. 그래서 육천사백에다 L을 더하면 요 놈의 두 배가 돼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즉, L 플러스 육천사백 킬로미터라는 요 길이는요, 바로 육천사백의 두 배인 만 이천팔백 킬로미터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자, 어, 여기 지상으로부터, 어, 여기 관측되는 지점까지의 높이라는 것은 바로 만 이천팔백에서 육천사백을 뺀 육천사백 킬로미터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다뤄주시면 되겠습니다. 의외로 쉬웠죠. 그쵸? 자, 이번 시간은요, 선생님과 심화 문제, 어, 다뤄보는 시간 가져봤고요. 자, 다음 강의에서는요, 바로 우리 이 책의 마지막입니다. 수능 모의고사 예상 문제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풀어보는 거 잊지 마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